국정원의 고위급이라고 할 수 있는 2급 간부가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에서 증거 조작을 지휘한 정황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국정원 윗선을 수사하려는 노력보다는 재판부가 이미 기각한 증거를 가지고 유우성 씨의 간첩 혐의를 입증하는 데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취재 PD 연결합니다. 곽보아 PD.
네, 곽보아입니다.
네, 국정원 2급 공무원인 대공수사단장이 간첩 증거 조작에 관여한 정황이 드러났던 보도가 나왔더군요. 어떤 내용입니까?
국정원이 해외 파견 요원들에게 업무 지시를 할 때 사용하는 암호화된 전문의 정결권자는 2급 이상이고 공작금도 2급 이상이 결제해야 하는 것으로 드러났다고 오늘 한겨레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이번 증거조작 사건의 지휘 보고선상에 있는 2급은 국정원 대공수사단장입니다. 최모 단장은 지난해 5월 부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지검 수사팀이 법원에 제출한 공소장을 보면 국정원의 김 과장과 권 과장은 역시 국정원 소속인 선양 총영사관 이인철 영사에게 4차례에 걸쳐 증거조작 관련 지시를 전문으로 보냈습니다. 공소장에는 이모 대공수사처장과 김 과장, 권 과장이 증거 위조를 공모했다고 나와 있지만 2급 이상이 결재선상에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윗선에 대한 수사 요구가 더 커질 전망입니다.
네, 처벌 대상에 최 단장이 포함될 가능성 어느 정도입니까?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검찰은 이 대공수사처장까지만 형사처벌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주말이나 내주 초 예정된 검찰의 최종 수사 결과 발표에 실제 결재한 사람이 누구인지 등 정확한 처벌 대상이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처장 위에 최 단장과 대공수사국장, 이 차장, 남재준 국정원장까지는 검찰 수사가 미치지 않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일각에서는 지난해 5월 최 단장 부임 전까지 대공수사단장 자리를 맡았던 김모 씨도 조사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 전 단장은 유우성 씨 사건 수사를 초기부터 주도한 인물이라 사건을 총체적으로 들여다보려면 김 전 단장에 대한 조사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검찰이 새로운 증인 2명을 또 신청했다고 들었습니다. 누굽니까?
네, 먼저 이상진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교수입니다. 지난달 공판에서 검찰은 유 씨의 출입경 기록이 전산 시스템 오류로 입자가 3번 잇따라 기재됐다는 변호인 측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 이상진 교수를 증인으로 신청했지만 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교수가 중국 전산 시스템을 직접 경험해보지 않아서 증인 신문의 필요성이 높지 않다는 이유였습니다. 유우성 씨 변호인 측도 이 교수를 증인으로 세우겠다는 검찰의 말에 출입경 기록이 진본임을 중국 당국이 확인한 상황에서 이 서류가 잘못됐다고 증인을 세우는 건 적절치 않다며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검찰은 이번에 또다시 이 교수를 증인으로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 1심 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와 유 씨를 북한에서 본 적이 있다고 증언한 탈북자 김모 씨 진술의 신빙성을 뒷받침하기 위해 정신과 의사인 이동일 교수를 증인으로 신청했습니다. 검찰이 마지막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팀이 사실상 해체된 데 이어서 채동욱 전 검찰총장 뒷조사 수사를 벌이던 수사팀도 해체 수순에 돌입했다고 그러더군요. 어떤 내용입니까?
채동욱 전 검찰총장 개인정보 유출 사건을 수사해온 허 전 검사가 수사팀에서 제외됐다고 한겨레신문이 보도했습니다. 허 검사는 작년 12월 김진태 검찰총장이 신속한 수사를 위해 투입시킨 특수부 출신이지만 수사를 주도하다가 3개월여 만에 배제됐습니다. 지난 2월에는 이 사건 주임검사였던 오현철 부장검사도 수사팀에서 빠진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핵심 검사들이 빠지면서 결국 별다른 성과 없이 수사가 마무리되는 것 아니냐는 전망이 나옵니다. 국민TV 뉴스 곽보아입니다.